간사 선임 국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교섭단체는 간사, 교섭단체별로 간사를 둔다. 이거는 의무 규정입니다. 의무 규정. 그런데 위원장께서 마음대로 간사 선임안을 안 올려주십니다. 이거 일반 반장 뽑는데 왜 이반 반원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 진선미 의원님도, 의원님도 하시지 않습니까?
진술인들에 대해서 검찰개혁과 관련한 공청회입니다.
자, 제가 의회 독재와
진술인들을 상대로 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독재와 검찰 독재를 얘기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의제를 벗어난 발언은 이따가 하십시오. 신상 발언 시기에.
발언을 재단하고 그러세요, 위원장님이.
오선씩이나 되시면서 신상 발언과 공청회 관련한 주제를 벗어났다는 걸 구분도 못하십니까?
오선식이 나가 뭡니까? 오선식이 나가. 오선식이 나가 뭡니까? 오선식이 나가. 의회 의제에 대한 이것이 검찰 도, 검찰 독재를 통해서, 그러니까 검찰 장악을 통해서 완전히 독재 완성이라는 것을 설명하려는데 위원장께서 지금 발언을 막았기 때문에 의제에 관한 발언을 하겠습니다.
자, 나경원 의원님, 나경원 의원님 시간 자꾸 가고 있어요. 오 분 시간 드렸는데 주제에 관한, 의제에 관한 발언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으네요.
의제에 관한 발언을 하겠습니다. 오선식이 나가 뭡니까? 오선식이 나가. 위원장님, 그 발언 취소하십시오. 이 한마디로 가만히 계세요. 간사, 자, 회의 진행 발언하는, 바, 방해하는 거. 자, 의회가 지금 엉망입니다. 엉망.